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요.
입춘대길, 봄날은 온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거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맞아, 맞아. 현실 조언. 더 늙은 분들도 많아요, 저보다. <laughs> 이 안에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오피셜로 팩트체크.
뇌피셜로 취향 저격.
BTV만의 월정액 서비스 오션에서 건져올린 알짜배기 영화들만 모아 모아.
흥미로운 비하인드까지 덤으로 얹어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를 쫀쫀하게 분석하는 기자 최정아.
영화를 신박하게 리드하는 크리에이터 리드부부 김종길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요.
입춘대길, 봄날은 온답니다.
아니, 이제 2월 시작인데 뭔 입춘 대길입니까? <laughs> 하시겠지만 달력상 2월 4일이 여러분 입춘입니다.
입추도 알고 보면 8월이잖아요.
맞아요.
절기가 한 달씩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입춘부터 3월 따뜻한 진짜 봄이 올 때까지 하나씩 꺼내보면 좋을 영화들을 저희가 준비했죠.
잘 준비했다.
<laughs> 우리가 보통 봄을 찬란했던 청춘으로 상징하잖아요.
아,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중년의 나이에 싱그러운 봄 같은 학창시절을 그리워하면서 첫사랑을 찾아 떠나는 영화입니다. 바로 류승룡, 염정아 씨 주연의 인생은 아름다워입니다.
와.
집 나가.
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거야.
뭐야?
네가 찾아내.
이 새끼 누구야 이거?
내 첫사랑.
첫 뭐?
사랑.
폐암 말기 진단으로 시한부 인생에 접어든 아내 세연이 남편 진모에게 자신의 첫사랑을 찾아달라며 함께 여행을 떠나는 내용의 뮤지컬 영화인데요.
나도 내가 미워요. 내 사랑 찾아 떠나요. 내 가슴 채워줄 그대.
우리나라 최초 뮤지컬 영화 아닌가요, 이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네.
아닙니다. 최초의 주크박스 뮤지컬 영화는 맞아요. 이 주크박스 뮤지컬이라 함은 왕년의 히트곡들을 무대용으로 재가공해서 내세운 이 뮤지컬을 얘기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주크박스를 떼고 그냥 먼저 뮤지컬 영화는 무엇이냐?
뭐죠?
바로 1975년에 I Love Mama 이 작품이 최초의 뮤지컬 영화죠.
오, 제목에서부터 뭔가 뮤지컬 영화 같은 그런 스멜이 막 풍기는데요.
맞아요.
75년도 영화 제목 치고는 뭐 나름 세련된 느낌입니다. 영어를 좀 썼어요.
맞아요.
네.
내용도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아버지와 사별한 어머니를 위해서요, 세 자매가 무려 엄마 재혼시키기 프로젝트를 펼치는 내용인데 당대 최고의 미남 남궁원 배우와 최은희 배우가 남녀 주인공입니다.
오.
뮤지컬 영화답게 이 현역 가수들도 출연을 하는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세시봉의 윤형주 그리고 김세환 씨 등이 출연을 하기도 했죠.
덕분에 최초의 뮤지컬 영화는 아니지만 최초의 주크박스 뮤지컬 영화답게 선곡이 아주 좋습니다.
네.
딱 기억나는 노래 있으세요? 아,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어?
너무 좋지.
<laughs> 맞나?
아니야?
이 노래 맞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맞아.
나 음치야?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우린 아직 이별이 뭔지 몰라.
극중 그 진봉이 입대할 때 그 회상 장면, 거기에서 나왔던 노래죠.
<laughs> 네네네.
정말 아주 적절한 선곡이었는데 뭐 이 노래뿐만 아니라 이문세의 알 수 없는 인생, 솔로 예찬, 조조할인, 토이의 뜨거운 안녕 등 귀에 익은 히트곡들이 흘러나올 때마다 아, 너무 반갑고요.
아, 네.
막 정말 주크박스 뮤지컬 영화답게 같이 따라 부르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 주옥 같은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류승룡 씨와 염정아 씨가 무려 1년을 보컬 연습을 했습니다. 배우 스스로 이 노래를 가장 잘 부를 수 있는 음정을 찾아내는 것까지의 과정이 꽤 오래 걸렸다고 하고요.
내 사랑 찾았던나요? 좋아요.
1년씩이나 했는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살짝 이 뜬금포 느낌을 받던 때가 있었어요. 이 사실 이 뮤지컬 영화라는 게 이 뮤지컬 장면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작품에서 그 살짝 아쉽게 자, 지금부터 노래하고 춤추겠습니다 하는 느낌으로 대놓고 진행하는 장면들이 몇몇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살짝 살짝 오글오글 하더라고요.
이게 약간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뮤지컬 장르가 좀 낯설거나 아니면 특히 남자 관객분들이 약간 이런 반응이 있기는 해, 진짜.
네. 네, 네. 그러면서도 뮤직비디오 같은 장면 연출을 한 것은 또 하나의 또 재미를 주기도 하는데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솔로 예찬을 부르는 대목이 있습니다. 휴게소 세트에서 마치 웹툰처럼 막 처리한 화면이라든지 많은 보조 출연자들과 함께 호흡을 맞춘 군무라든지 또 중간에 이제 류승룡 씨가 새똥을 맞는 이런 코믹 포인트 등이 아주 인상적이죠.
네. 이 고속도로 뮤지컬 장면이 그렇게 독특하게 탄생한 배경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바로 바로 돈 때문이에요. 이 휴게소 대관료 때문인데 휴게소 대관비가 비싸기도 하고요.
아,
이게 적어도 3일은 촬영해야 하니까 3일치를 또 이제 다 확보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휴게소를 또 장시간 이게 계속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참신한 대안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2D 세계를 택해서 세트를 지었다고 해요.
그렇죠. 와, 뭔가 임시방편으로 마련한 어떤 대안인데도 불구하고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화의 내용을 보면 이 극중 세연이 시한부 선고를 받고 그리워했던 첫사랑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정화 씨는 어떨 것 같으세요? 정화 씨는 200살까지 뭐 얼마 전에 살겠다 했는데 <laughs> 얼마 남지 않았다. 첫사랑이 생각날 것 같으세요?
저는 첫사랑보다 앞으로 만날 사람이 더 설레거든요. 근데 남자들이 꼭 첫사랑이라는 이 키워드에 되게 뭐랄까 설레하더라.
네. 맞아요. 첫사랑, 뭐 중간사랑, 뭐 마지막 사랑 다 설레긴 하는데 <laughs> 그중에서도 참사랑은 첫사랑 아니겠습니까? 어이구. <laughs> 집에서 보고 계신 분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 영화 보면서 염정아 씨가 처음에 조조할인 부를 때부터 전 사실 울었거든요. 우리 나이 때 엄마들을 그 공통점을 다 합쳐놓은 듯한 느낌이야. 그러니까 자기 아픈 건 얘기 안 하고 애들 계속 어떻게든 밥 먹이려고 하고 남편한테는 또 기분 나쁠까 봐 별말 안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너무 우리네 엄마 같아서 진짜 그 떽떽거리는 애들 있잖아요.
맞아. 맞아요.
진짜 내가 쥐어박고 싶더라. 근데 내가 나를 돌아보게 되는 영화였어. 아, 나도 저랬겠지.
아, 걔였죠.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걔였어.
<laughs> 본래 이 작품의 기획 의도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인생 이야기를 뮤지컬 영화로 만들자 였다고 합니다.
그럼 통했네요.
네, 맞습니다. 그 의도에 충실해서 아주 잘 만든 영화니까요. 충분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2의 인생에 도전하며 봄날을 꿈꾸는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피가로, 피가로, 피가로.
<laughs>
나 합창부 소프라노 출신이야.
와, 잘한다. 나 깜짝 놀랐어. 와.
네, 오페라를 볼 때 너무 행복한 이 밀리는요, 런던에서 펀드 매니저 일을 하고 있는데 업계에서 쌓아온 명성과 실적 그리고 대형 프로젝트를 뒤로하고 오랫동안 마음에 품어온 오페라 가수의 꿈에 도전을 합니다.
네.
사실 하고 싶은 것에 정말 모든 걸 걸고 뛰어든다는 것만으로도 봄날의 시작이 아닐까 정말 부럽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대사 듣고 굉장히 좀 꽂히셨을 것 같은데요.
And why shouldn't I? Why shouldn't I follow my heart? I'm not that old, and it is not too late.
이 늙지도 늦지도 않았다라는 말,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좀 늙었죠, <laughs> 일단. 좀 앞자리 숫자가 바뀌었는데 딱 저 대사 듣는 순간 아, 정말 내가 현실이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 이걸 받아들이면 안 되겠다. 내가 인정해버리면 안 되겠다. 딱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화 씨는요?
아, 저는 사실은 박명수 씨가 그 얘기했잖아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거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맞아, 맞아. 현실 조언.
근데 또 이 대사를 들으니까 맞아. 내가 지금 내가 나이가 많다고 생각해서 막 공부하는 것도 좀 뒷전이고 아 여행도 좀 뒷전이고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야, 나 50대면은 지금이 너무 젊을 것 같아 라면서 제가 비행기 티켓을 끊었어요.
오.
연차를 과감하게 썼어요. 원래 아꼈다가 아꼈다가 쓰는데 극중 밀리는 오페라 가수로서의 첫 목표로 음악 오디션 프로그램인 스타싱어에서 우승을 해서 거대 소속사에 들어가겠다라는 아주 야무진 계획을 세우죠.
좋아, 좋아.
그리고 본격적으로 노래를 배우려고 전직 오페라 가수 메건을 찾아가는데요.
You're accepting me?
I'm accepting you as a challenge. The sort of challenge it makes no sense to accept. Why? Because supposedly I'm mad.
보시면 알겠지만 이 메건의 괴팍함이 거의 위플래시의 플래처급입니다.
아, 여자 플래처.
네, 5년 제자인 맥스에게 막 막말을 퍼붓고요.
Well, that was awful.
밀리를 받겠다는 말에 삐져서 맥스가 가다가 바로 돌아오는 장면은
Max, come back here!
이 선생님이 얼마나 괴팍하고 강압적으로 지도를 하고 있는지를 말해주는 장면이죠.
맞아요. 이 영화는 도전 때문에 봄날이기도 하지만 의외로 달달한 로맨스가 있어서 봄날처럼 보이기도 하는 영화입니다. 이 질투심과 경쟁심으로 뭉친 맥스 그리고 티격태격하는 이 밀리의 모습이 굉장히 재미난데요.
Then what would you suggest?
I can show you some exercises that will expand your lungs without damaging the rest of your body.
Max, why would you want to help me?
Well, because when you're at the Edinburgh recital, you'll be there as one of Megan's students. I don't want her being publicly embarrassed.
맥스 보면 생각나는 캐릭터 없어요?
아, 너무 많은 일을 하는 그 홍반장.
응, 맞아.
홍반장 생각나더라고.
동네 모든 일을 도맡아 하는 게 꼭 홍반장 같은데요. 이 맥스를 연기한 휴스키너 누군지 아세요?
글쎄요, 잘 모르겠던데요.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여러분.
네.
이 맘마미아 2에서요, 콜린 퍼스가 맡은 해리 역의 젊은 시절을 맡았던 배우인데요. 이번 작품에서 역대급 오페라 아리아 공연을 선사했는데
Figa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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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aro. Ahimè.
직접 한 거라는 걸 나중에 찾아보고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종길 씨는 기억에 남는 장면 있어요?
저는 그 밀리와 맥스가 우여곡절 끝에 대회에 참여를 하게 되잖아요. 거기서 밀리는 반짝반짝 작은 별을 부릅니다. 예선에서. 그래서 약간 비웃음거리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다음날 한 평론가가
What we heard was the nascence of a beautiful voice, full of feeling, but free of pretension or condescension.
이거야말로 정말 밀리의 봄날이 예견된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Andiamo, mio bene, andiamo, le pene
이번에도 제2의 전성기를 꿈꾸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영화 봄날입니다.
아버지 돌아가신 게 실감이 안 나네.
늙으면 다 죽는겨. 내가 감옥에 8년 있었다, 8년. 그 뒷산 팔아서 그 합의금 그것 좀 해달라 네.
형이 사고 쳐서 진즉에 다 팔아먹었지. 참내.
과거 어둠의 세계에서 한 주먹하던 호성이 8년 만에 감옥에서 나온 뒤 아버지 장례식장에서 부조금으로 다시 한번 비즈니스를 꾀하다가 대환장 파티에 휘말리는 이야기를 그려내는데요.
대부분의 이야기를 장례식장이라는 한정된 이 공간에서 진행을 하는데요. 영화를 만든 이동구 감독 인터뷰에 따르면요. 10여 년 전에 할아버지 장례식장에서 봤던 가족, 이 조문객의 모습이 굉장히 영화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집필을 한 내용이라고 해요.
저도 이 이동구 감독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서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어요. 할아버지 장례식, 뭐 할머니 장례식, 그리고 또 이제 친척분 장례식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술 마시면서 막 시끄럽게 떠드는 조문객들, 뭐 지금은 이상하게 보이지 않지만 어린 시절엔 굉장히 좀 이상하게 보였고요.
오.
또 저희 아버지가 울지 않으시는 거예요. 담담하셨던 것도 좀 의아했고, 그리고 사촌 누나가 그 분향소 한켠에서 노트북으로 영화를 보고 있는 장면도 제가 아주 굉장히 그 <laughs> 인상적으로 봤던.
네. 이 사촌 누님분도 이해를 해보자면 브이로그 찍은 거보다 낫잖아.
네. 아, 그렇게? 너 마음이 넓다. 이 영화가 이런 분위기를 좀 담고 있다는 거죠. 여기가 지금 장례식장이 맞나 싶었는데 정말 이 영화가 장례식장에서만 볼 수 있는 이런 블랙 코미디적 광경들을 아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남명수 2만 원? 뭐하는 새끼야, 이 거지 같은 새끼는.
제 친구인데요.
그러냐?
사실 이 영화가요, 큰 배경의 변화가 없는 영화예요.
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배우들의 연기에 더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네.
그중에서도 손현주 씨는 정말 첫 등장부터 혀를 내두르게 만듭니다. 그중 호성이 이 유리창을 사이에 두고 돌아가신 아버지의 염습을 바라보는데 비스듬히 이렇게 서 있는 자세부터 슬픔을 애써 부정하는 듯한 이 표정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내공이구나.
네.
이게 디테일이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영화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준 조연 배우들이 있습니다. 호성의 동생 이 종성 역의 박혁권 씨, 그리고 K장녀 은옥 역의 걸스데이 소진, 그리고 무엇보다 씬스틸러가 있습니다. 배우 정석용 씨.
아, 너무 씬스틸러죠.
분량이 많지는 않은데 존재감이 갑입니다. 이 정석용 배우가 맡은 역할은 호성의 친구이면서 동네 일마다 왜 꼭 오지랖 부리는 그 동네 어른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캐릭터입니다.
네.
야, 살아계실 때 잘해야 하는겨. 지금 와서 매장 하나 화장 하나 그게 뭔 소용이야.
아니 남의 집안일에 왜 그러는 거요?
정석용 씨가 맡은 양이 역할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계속 술에 젖어 있다는 거. 술에 취한 상태로 느닷없는 이 타이밍에 나타나서 막 갑자기 오지랖을 부리고 후반부 결정적인 사건까지 만들어냅니다.
<laughs>
야, 이
특히 장지에서 보여준 원맨쇼는요, 이 영화의 하이라이트라고도 할 수 있죠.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그냥 묻어버려.
네.
근데 실제로 알아보니까 술을 한 모금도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보여준 연기라고 해서 제가 정말 놀랐어요.
와, 이 연기 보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아닌지 막 진정성이 있는지 없는지 보이는데 와, 이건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이렇게 각각 배우들의 연기 포인트를 생각하면서 봐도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이번에는 만년 꼴찌 야구팀의 봄날을 응원하게 되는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머니볼인데요.
You'll do better next year.
I need more money, Steve.
Billy.
I need more money.
Billy, we're a small market team and you're a small market GM. I'm asking you to be okay not spending money that I don't have.
미국 메이저리그 103년 역사상 처음으로 20연승을 달성한 팀입니다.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의 실제 이야기를 다룬 영화죠.
머니볼은 스포츠 영화지만 스포츠 장면이 별로 안 나오는 그런 영화로 유명한데요. 왜냐? 선수가 주인공이 아니라 단장이 주인공이기 때문이죠. 제목 그대로 이 돈에 의한 야구 현장을 보여주는데 경기가 아니라 선수를 선발하고 계약을 맺고 트레이드를 하는 등의 이 선수 운영 측면에서의 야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내용을 보면 가성비가 좋은 선수들을 뽑아야 하는 단장 빌리빈은요, 기존의 방식을 완전히 뒤엎는 선발을 하려고 하죠.
Jason's little brother, Jeremy.
Oh, Billy, that's trouble.
Billy, look, Billy, if I may, he certainly has had his problems off the field, and we know that what he can't do on the field.
David Justice.
Oh, no. Ooh, not a good idea, Billy.
Old man Justice.
Why do you like him?
Because he gets on base.
바로 그 통계에 근거한 방식으로 팀을 운영하는 건데요. 오직 그 데이터에만 의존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선수들에게 새롭게 기회를 주고 믿어주는 거죠. 만약에 정아 씨가 여기에 이입을 해서 본다면 기자 후배들을 뽑아서 팀을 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조건에 의해서 팀을 꾸리겠어요?
약간 능력치는 그냥 평균만 돼도 돼요. 근데 어떤 집단에 약간 물을 흘리는 사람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막 들어와서 미꾸라지처럼 막 아주 이기적이게 행동해서 나머지 사람이 너무 힘들고 이러면은 저는 그것도 못 참죠.
네.
저는 또 우리 회사 체게바라니까요. 예, 나 못 참아. 실제 머니볼 이론이 낳은 긍정적 효과를 가장 잘 보여주는 선수는 스콧 해티버그입니다. 포수였던 해티버그는 이 부상으로 더 이상 송구를 할 수가 없어 은퇴 기로에 서 있는데요.
Because he's got non-repairable nerve damage in his elbow, and he can't throw.
He can't throw and he can't field. But what can he do?
빌리빈은 이 타율에 비해 출루율이 거의 1할에 높다라는 점에 주목을 해서 그를 영입해서 1루수로 전향을 시킵니다. 해티버그 이 대망의 20연승 경기에서 너무 멋있어. 끝내기 홈런을 쳐내면서 제대로 활약을 하는데요.
이 장면에서 감독은요, 실제 경기 장면 그리고 촬영 장면을 교차로 편집하는 연출로 감동을 아주 극대화했습니다.
정말 그 장면 소름이 끼쳤습니다. 보면서 브래드피트가 참 잘 어울렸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맞아요.
이 캐릭터 표현을 위해서 실제 애슬레틱스 구단 사무실을 오가면서 부단장과 구단, 감독의 관계를 유심히 관찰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그 보이지 않는 그들 사이의 알력이 이 영화에 잘 표현된 것 같아요.
또 영화의 리얼리티를 중요시한 이 베넷밀러 감독은요, 진짜 야구 선수 같은 자연스러운 동작을 화면에 담아내기 위해서 배우 대부분을 마이너리그에서 선수로 뛴 경험이 있는 이들로 채웠다고 합니다. 이런 비하인드들을 기억하면서 보면은 어, 저 사람? 저 사람? 이러면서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봄하면 달달한 첫사랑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소개할 작품은 봄날처럼 따사롭고 싱그러운 그때 그 시절 첫사랑을 소환시키는 청춘 로맨스 영화입니다. 나의 소녀시대입니다.
와.
从古至今，这世上的少女大概分两种：
哇塞，她好优雅哦！
她也太漂亮了吧！
受男生欢迎的漂亮女生和不漂亮的。
1994년 유덕화를 좋아하는 순수 소녀 린전신과 겉멋에 반항기까지 넘치는 허세 소년 슈타유의 첫사랑을 그리고 있는데요. 말할 수 없는 비밀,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 장난스러운 키스 등 대만 청춘 로맨스 영화는 우리나라 관객들에게도 아주 큰 사랑을 받았는데 이 작품 역시 비슷한 분위기의 영화죠.
맞아요. 캐릭터 설정이라던가 이야기는 우리가 흔하게 접했던 청춘 로맨스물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왠지 모르게 좀 빈틈이 많아 보이는 소녀와 그런 소녀에게서 매력을 느끼는 존잘남. 이 둘의 티격태격 로맨스를 중심으로 90년대 향수를 담고 있는 아이돌 문화, 뭐 행운의 편지 등
是一 封的走路五分给你的朋友，可以得到幸运，反之你将大难临头。
추억이 돋고 소름이 돋는 이런 설정들이 담겨 있죠.
이 영화 보다 보니까 우리나라 그 응답하라 시리즈를 보는 느낌도 있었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이 여주인공 린전신은 응답하라 1988 덕선이 캐릭터랑 굉장히 닮았고요.
어, 그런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서브 남주죠.
어.
오우양은 운동 잘하는 느낌이랑 그 호리호리한 몸매에서 응답하라 1994의 칠봉이가 생각이 났습니다.
네.
그리고 남주인공 시타유이는 아무리 찾아보려 해도 찾을 수가 없어서 그냥 신화 에릭 닮은 꼴로 저희가 정의를 해봤고요.
네. 네, 그냥 잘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영화 같은 경우 영화 속 인물들의 감정에 빠르게 이입하고 공감하게 만드는 구성이 인상적인데요. 오프닝에 현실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30대의 린전신이 등장해서 어린 시절 꿈꿨던 미래와 다른 현재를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조적인 대사를 내뱉죠.
我想，18岁的我，如果在街上偶然遇到这个女人，一定也会和他们一样，毫不留情地嘲笑他。
30대 이상의 관객들이라면 이 장면을 보면서 린전신의 감정을 한 번쯤 느끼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현재 내가 마음에 안 들 때 누구나 한 번쯤 과거를 슬쩍 떠올리기 마련이잖아요.
맞아요. 종길 씨는 어린 시절에 꿈꾼 미래를 지금 살고 있나요?
네. 살고 있습니다.
10년, 그럼 꿈을 이뤘네.
꿈을 이뤘죠.
진짜 꿈을 이뤘어.
예쁜 딸을 가졌다는 거는 이것만큼은 정말 꿈대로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딸 진짜 너무 예뻐요.
정아 씨는 그러면 어렸을 때 무슨 꿈이 있었어요?
저요? 저는 TV에 나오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어릴 때 노이즈를 보면서 나도 저기에 나가고 싶다. 노이즈.
몇 년도야? 아, 노이즈.
제가 하니보니를 <laughs> 보면서 어쨌든 뭐 이렇게 기자가 돼서 <laughs> 보니 하니구나.
보니 아닌 듯 하니보니. 예.
예.
재밌었던 장면이 극중 시타위가 이 린전신의 부탁으로 각성을 딱 하고 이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대목이었는데요. 짱인 슈타이위가 협박조로 막 면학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얼떨결에 막 정상 수업이 막 시작되는데
또 하나의 명장면이 있습니다. 이 결말부에 특급 카메오가 등장을 하는데요. 누가 이 카메오로 등장을 하는지 영화에서 확인해 보세요. 오늘의 최고다 오션, 입춘대길, 봄날은 온다를 주제로 다양한 영화들을 만나봤는데요. 오늘 주제에 대한 기자 최정아의 무비 헤드라인은요. 웃겨서 봄, 슬퍼서 봄, 설레서 봄.
크리에이터 리드무비가 뽑은 최고의 프레임은 바로 이 장면입니다.
뜨겁게 뜨겁게 널 보낸다. 안녕.
오늘 최고다 오션에서 소개한 영화들은 콘텐츠의 바다 오션에서
자신 있게 맑게 무제한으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콘텐츠를 아낌없이 보고 싶을 때, 가성비 좋은 콘텐츠 생활을 누리고 싶다면 다음 주에도 즐거운 영화 토크 매력 속에 빠져보셔!
우리 오션, 어서 오션, 풍덩 빠져오션.